국내 일 위의 가구업체인 한샘이 자회사에 일감을 몰아줘 대주주 일가가 배를 불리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네, 중소기업들은 한샘의 일감 몰아주기로 고사 상태에 놓였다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종성 기자입니다.
가구용 인조 대리석 생산 중소기업들이 한샘의 일감 몰아주기를 맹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자회사 한샘 이펙스에 일감을 몰아주기 시작해 다른 중소기업들의 일감이 크게 줄었다는 겁니다. 한샘 이펙스의 매출은 일감 몰아주기에 힘입어 이천십 년 삼백오십사억 원에서 지난해 칠백십억 원으로 두 배 이상으로 불었습니다. 중소기업들은 한샘 대주주들이 일감 몰아주기로 수십억 원의 수익을 얻었다고 주장합니다. 한샘 이펙스의 지분은 최양하 회장이 사십일 퍼센트, 조창걸 창업주의 장녀 조은영 씨가 삼십오 퍼센트, 조창걸 창업주가 오 퍼센트인데 이천십 년과 이천십일 년 주당 배당률은 각각 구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한샘이 중국산 싸구려 자재로 만든 제품을 고급인 것처럼 판매하고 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공공시장이라든가 또는 그 대규모로 납품을 받고 있는 건설회사, 건설시장에서는 유피 자재를 일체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품질 문제겠죠.
한샘 측은 중소기업계의 주장에 대해 일감 몰아주기 의도는 전혀 없다며 법무팀과 협의해 적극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샘은 절대 싸구려 자재로 만든 제품을 팔고 있지 않다며 내구성 검사 결과를 내놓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전했습니다. Yonhapnews TV 김종성입니다.